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구 절부터 삼십일 절까지 말씀, 세 절 말씀이기 때문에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우리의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하면서도 때로는 우리가 가장 오해하기 쉬운 주제인 믿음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뭘까요? 믿음. 그리고 이 믿음이 우리 삶 속에서 어떤 모습으로 나타나야 제대로 나타나는 걸까요? 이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기 위해서 뭐 아주 흥미로운 예화를 제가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십구 세기 중반에 프랑스의 찰스 블론딘이라는 아주 유명한 외줄타기 곡예사가 있었는데 이, 이분입니다. 이 대형 박물관에 이분의 사진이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때 났던 신문 기사입니다. 자, 이분이 천팔백오십구 년 이 블론딘은 거대한 이 나이아가라 폭포 위에다가 줄을 설치해 놓고 어, 그 위를 건너갔습니다. 여러분, 어디 동네에 있는 그냥 계곡이 아니라 나이아가라 폭포입니다. 폭이 삼백 미터, 미국 쪽에 있는 거, 저쪽에 뭐 브라질이면 그쪽에 있는 거는 팔백 미터랍니다. 어쨌든 삼백 미터 있고 높이가 오십 미터입니다. 자, 그 폭포 위에다가 줄을 해놓고 이 눈을 가리고 건너기도 하고, 때로는 의자에 앉아서 심지어 스토브 위에서 요리를 하면서 건너기도 하는 정말 상상하기 힘든 묘기를 선보였습니다. 사람들은 숨을 죽여서 그의 도전을 지켜봤고, 그는 매번 성공적으로 폭포를 건너면서 궁중들의 열광적인 환호를, 환호를 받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블론딘이 또 폭포를 건너기 전에 관중들에게 이렇게 물었던 겁니다. 여러분, 제가 이 외발수레에 사람을 태우고 이 위험한 폭포를 건널 수 있다고 믿으십니까? 그러자 수만 명의 관중들이 믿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했죠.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열광적으로 소리를 쳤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블론딘의 능력과 기술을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던 거죠. 그때 블론딘이 다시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렇다면 누가 이 수레에 앉으시겠습니까?
여러분, 그 말을 들은 그 수많은 모여 있었던 환호하던 관객들이 어떻게 했을까요? 저 막 손을 들었을까요? 저요, 저요, 저요. 쥐죽은 듯이 조용했죠. 눈을 피하고 고개를 땅에 쳐박고 단 한 명도 수레에 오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믿음은 단지 블론딘의 능력에 대한 머리로 아는 동의에 불과했기 때문입니다. 결국 그 수레에 올라탄 사람은요, 블론딘을 전적으로 신뢰했던 그의 늙은 매니저였을 뿐입니다. 마지막으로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아주 중요한 영적인 질문을 하나 던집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고백하지만 과연 우리 삶의 수레, 그러니까 우리 인생 전체를 그분께 전적으로 맡기고 있는지에 대한 그 질문입니다. 오늘 사도 요한은 이 요한복음이라는 방대한 기록을 마무리하면서 우리들에게도 똑같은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주님은 우리를 폭포 아래에 있는 구경꾼으로, 박수나 치는 그냥 팬으로 오늘 우리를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수레에 직접 태워서 영원한 생명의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성경을 기록하신 겁니다. 오늘 이 밤 우리가 그 수레 위에 올라타 있는지, 아니면 여전히 줄 아래에서 구경만 하면서 박수만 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우리 인간, 아이, 인간 전체라기보다 어쨌든 성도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단어 하나를 꼽으라면 어떤 단어를 꼽으시겠습니까? 어떤 단어? 행복? 사랑? 뭐 설마 돈은 없겠죠. 돈. 돈하고 하면 안 됩니다. 자, 저는 망설임 없이 믿는다라는 단어, 믿음이라는 단어를 꼽겠습니다. 이 단어는 우리의 존재의 그 삶의 방향을 결정하는 아주 핵심적인 의미를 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단어라고 중요하게 그렇게 여겨야만 하는가? 그것은 이 단어 안에는요, 우리의 영원한 운명을 결정하는 그런 단어이기 때문입니다. 운명이 걸려 있는 거죠. 블론딘의 질문을 듣고 왜 수많은 사람들이 뒷걸음질을 쳤습니까? 그 수레에 올라타는 순간 자신의 목숨이라는 영원한 운명이 블론딘의 손에 결정이 된다는 사실을 직감했기 때문인 거죠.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뭐 초등학생, 유치원생도 외우는 단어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우리가 평생을 암송해온 그 말씀이 진리라면 이 세상에 믿음보다 무겁고 더 중요한 단어는 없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성경은 단호하게 지금 선포를 하는 겁니다. 두 가지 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예수라는 수레 안에 있는 자는 영생을 얻지만 그 수레 밖에 있는 자는 자기 죄의 무게를 스스로 견디지 못해서 영원한 멸망의 폭포 아래로 떨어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 말씀은 어떤 똑똑한 뭐 철학자가 했던 그럴싸하게 만들어낸 그런 가설이 아닙니다. 우리를 직접 창조하시고 만드신 하나님이 아주 확실하고도 변하지 않는 약속으로 주신 말씀입니다. 오늘 지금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대부분의 성도님들은, 아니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성도님들은 수년간 정말 치열하게 살아오신 분들입니다. 자녀들을 훌륭하게 키워내셨고 직장에서도 성실하게 직급을 올리셨으며 집을 마련하고 또 교회에서는 뭐 중직자로 봉사하면서 많은 신앙적인 자산을 쌓아 올린 분들이죠. 세상은 그런 여러분들을 향해서 성공한 인생이라고 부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누가복음 십이 장에 나오는 어리석은 부자를 기억해 보십시오. 그는 미래를 위해서 곳간을 크게 짓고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스스로 만족하면서 내 영혼아 편히 쉬고 먹고 즐거워하자라고 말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서 뭐라고 물으셨습니까? 네가 얼마나 성실하게 많은 것들을 준비했느냐가 아닙니다. 어리석은 자여, 오늘 밤에 네 영혼을 도로 찾으리니 그러면 네가 준비한 것이 누구의 것이 되겠느냐? 하나님 앞에 서는 날 우리를 증명하는 것은 우리가 세상에서 이룬 업적이나 교회에서의 직분이나 혹은 삼십 년이라는 신앙의 경력이 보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단 한 가지를 확인하고 싶을 뿐입니다. 너는 지금 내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수레 안에 있는가? 아니면 여전히 수레 밖에서 네 힘으로 살고 있는가? 물론 하나님은 여러분들이 지난 수십 년 동안 쌓아왔던 그 신앙의 경력을 깡그리 무시하는 분이 아닙니다. 그 세월 속의 눈물과 헌신을 주님은 다 기억하고 계세요. 하지만 우리가 오늘 본문 앞에서 정직하게 경계해야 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우리 신앙의 연수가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주님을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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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신뢰하는 법을 배우는 게 아니라 나도 모르게 주님을 잘 믿는 것처럼 말하고 행동하고 포장하는 법에 노련해졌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어느새 우리는 내 힘과 내 노련함으로 인생이라는 줄을 타면서 입술로만 주님을 응원하고 박수치는 구경꾼이 되어버린 것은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린 찰스 블론딘의 예화가 우리에게 주는 진짜 충격은 이겁니다. 실력과 능력을 보고 환호하면서 박수를 치는 것과 내 인생을, 내 생명을 그 수레에 던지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는 사실입니다. 주님은 도마에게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이 복되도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여러분, 이 말씀은 뭐 아무런 증거가 없으니까 하는 말씀 아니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여러분, 무조건 덮어놓고 믿으라는 그런 뜻도 아닙니다. 이제는 눈에 보이는 상황이나 나의 어떠함에 기대지 말고 보이지 않지만 가장 확실한 하나님의 약속, 즉 말씀이라는 그 수레에 너희 자신을 완전히 더 던져 넣으라는 강력한 초대의 말씀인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믿는다라는 단어, 이 헬라어 피스티오라고 해요. 이 단어는 단순히 어떤 사실을 진실이라고 생각하는 머리로만 하는 그 동의를 넘어서는 겁니다. 신뢰하고 의탁하고 의지하고 완전히 자신을 맡기는 전적인 의탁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의 독생자이자 우리의 구원자로 받아들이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우리 삶 전체를 그분께 맡기는 인격적인 관계까지도 포함된 단어가 바로 피스티오라는 믿음이라는 단어입니다. 블론딘의 수레 위에서 내 생명을 맡긴 사람만이 나는 저 사람을 믿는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처럼 우리의 삶 전체를 그리스도께 던져놓은 자만이 참된 믿음의 사람입니다. 오늘 밤 여러분들은 노련한 신자라는 그 가면을 내려놓고 다시 한번 이 믿음이라는 단어 앞에서 온전히 서서 주님의 수레에 우리 자신을 던져넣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자꾸만 그 수레 앞에서 망설이고 뒷걸음질을 치고 있는 걸까? 적어도 삼십 년, 사십 년 넘게 신앙의 길을 걸어온 우리에게는 막 도마처럼 눈에 보이게 내 눈으로 봐야 믿겠다 이런 말을 하시는 분은 적어도 이 자리에는 없을 겁니다. 그 정도 신앙은 아니에요, 분명히. 그런 불신앙의 모습은 없습니다. 대신에 훨씬 더 교묘하고 세련된 형태의 함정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더라는 겁니다. 주님은 신뢰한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주님이라는 반석 대신에 자꾸만 또 다른 지팡이를 찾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 지팡이가 없으면 금방이라도 쓰러질 것처럼 불안해하고 우리가 몰래 짚고 있는 지팡이들, 그게 뭘까? 몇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만 대표적인 걸 꼽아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정보라는 이름의 지적인 교만입니다. 아이, 그 본문 내가 예전에 다 공부한 내용이야. 결론이 뭔지 뻔히 다 알잖아. 성경 공부는 많이 해서 머리는 커졌고 신학적 지식은 해박해졌지만 정작 그 말씀 앞에 무릎을 꿇고 내 삶을 뜯어고치는 겸손이 사라진 상태인 겁니다. 사단도 하나님이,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 줄 알았지요. 사단도 성경 지식은 우리보다 훨씬 더 뛰어났습니다. 그러나 사단에게는 믿음이 없었습니다. 왜냐? 순종이 없었으니까 믿음이 없었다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아는 것은, 여러분, 아는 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순종하는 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두 번째가 있죠. 기적이라는 이름의 기복주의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주기를 원하시는 분이시고 우리 삶에 놀라운 기적을 행하시는 분이 맞습니다. 성경에도 수많은 기적과 축복의 약속이 기록되어 있죠. 하지만 하나님 자체보다 하나님의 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그 복이나 기적에만 관심을 두는 것은 언제라도 기복주의적인 신앙에 빠질 염려가 많습니다. 이건 하나님을 그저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채워주는 그런 수단으로만 만들어버리는 아주 위험한 태도입니다. 마치 자녀가 부모님을 사랑하는 게 아니라 부모님이 주는 선물만 사랑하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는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배하면서 그분과의 관계 안에서 주어지는 그 모든 것들을 감사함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복 주기를 원하시지만 그 복 자체가 우리의 신앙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 예배와 찬양의 대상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세 번째, 체험이라는 이름의 감정주의입니다. 신앙생활에서 이 성령의 감동과 뜨거운 체험 정말 중요하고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만남은 우리의 감정을 깊이 움직이는 도구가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 믿음이 감정적의, 어, 이 감정이 오르내리는 것에 따라 가지고 흔들리는 감정주의로 빠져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의 감정은 언제라도 변하기 마련이지 않습니까? 우리 신앙이 오직 우리의 감정에만 의존하면은 어떤 작은 어려움만 와도 쉽게 좌절하고 낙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예배 때마다 막 뜨거운 감정이 없으면 믿음이 식었다고 생각하거나, 막 기도 중에 특별한 느낌이 없으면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듣지 않으시는가, 나와 함께 하지 않으시는가라고 그렇게 여기게 되는 거죠. 여러분, 진짜 믿음은 우리의 감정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말씀과 약속 위에 굳건히 서는 겁니다. 건강한 신앙인이 신앙 안에서 성령의 감동을 구하, 구하기는 해야 됩니다. 구하되 감정에만 푹 빠지지 않고 말씀과 이성에 근거한 균형 잡힌 신앙을 우리는 추구해 가야 한다는 겁니다. 내 기분과 상관없이 영원한 하나님의 약속 위에 집을 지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몰래 손에 쥐고 의지하고 있는 지팡이는 무엇입니까? 내 과거의 경력입니까? 아니면 내가 가진 신학적 지식입니까? 혹은 내 감정이나 세상적인 그런 형편입니까? 오늘 주님은 그 지팡이들 내려놓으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체험이 없어도 성공이 따르지 않아도 내 감정이 메말라도 오직 기록된 주의 말씀이 진리이기 때문에 내가 주님을 신뢰합니다라고 고백하는, 자족하는 믿음의 자리로 우리는 돌아가야 합니다. 그것이 삼십 년, 사십 년이라는 신앙의 연륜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보여줘야 할 진짜 믿음의 실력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가 우리의 실제 삶에서 어떻게 작용하게 되는지, 작동하는지 예수님의 치유 사역을 통해서 더 생생하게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에 보면 하루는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셨습니다. 그곳에는 한쪽 손이 말라 비틀어져서 오고라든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장면은 믿음이 우리 삶에서 어떻게 구체적인 순종으로 나타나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최고의 모델입니다. 주님은 그 환자를 보시고는 그 환자에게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우리 다 알죠? 네 병을 고쳤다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주님이 이렇게 명령하시죠. 네 손을 내밀라. 여러분, 참 이상한 명령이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지금 손을 내밀 수 없어서 지금 거기 있는 사람인 겁니다. 손이 말라 비틀어져서 자기 의지로는 손가락 하나 까딱할 수 없는 그런 사람. 상식적으로 본다면 주님이 먼저 손을 고쳐주시고 나서 내가 네 손 고쳤거든, 그러니까 이제 네 손 내밀어 봐라, 확인시키는 그런 작업이 있어야 되는 건데 앞에 이야기들이 쏙 빠졌 상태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그 환자가 주님, 저 할 수 없습니다. 저 이미 손이 죽은 상태지 않습니까? 고쳐주셔야지만 제가 내밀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닙니까? 라고 주님께 따지지 않았습니다. 손을 내밀라고 하니까 이 사람이 그냥 명령이 떨어지자마자 그 불가능해 보이는 명령에 반응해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수십 년 신앙생활을 한 우리가 반드시 깨달아야 할 믿음의 비밀이 있습니다. 주님이 명령하실 때 그분은 우리들에게 막 숙제를 내주는 것이 아닙니다. 명령하시는 그 순간 그 명령을 수행할 능력까지도 함께 공급하시는 효력 있는 은혜를 이미 붓고 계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걸 놓칠 때가 있어요. 마치 죽은 나사로에게 나오라고 하실 때 생명의 능력을 함께 주신 것처럼 어둠으로 혼돈한 그 창조 때에 빛이 있으라 말씀하실 때 빛이 있었던 것처럼 손을 내밀라는 그 말씀 속에는요, 이미 마비된 근육을 살리는 창조주의 권능이 담겨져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말씀이 곧 능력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성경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내밀매 다른 손과 같이 회복되어 성하더라. 우리는 이 순서가 단 몇 초의 차이인지는 알 수는 없습니다. 다만 영적인 논리로 볼 때 주님은 그 사람이 주님의 말씀을 신뢰하면서 손을 내밀고자 할 때, 그가 믿을 때 이미 그를 고치신 겁니다. 그런데 본문은 그가 내밀자 회복되어서 성해졌다라고 기억하고 있죠. 설명이 거꾸로 된 겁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우리 인간이 이해할 수 있는 순서로 기록된 것뿐입니다. 주권적인 은혜는요, 이미 그의 마음을 움직였고 그가 반응하는 그 찰나에 하나님의 능력은 이미 완성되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안 됩니다. 나 원래 이렇습니다. 나는 이제 너무 굳어버렸습니다. 라는 그 핑계 뒤에 숨어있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겸손이 아니라 불신앙이고 영적인 게으름입니다. 그 명령을 내리시는 분의 자비와 그분의 능력을 믿으십시오. 주권적인 능력의 은혜는 가만히 앉아서 감나무 아래에서 입을 벌리고 있는 사람에게 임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내게 주신 은혜의 그 약속을 붙들고 굳어버린 내 손을 주님 앞에 뻗어보려는 몸부림치는 그 처절한 순종의 자리에서 폭발하는 게 주님의 은혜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손이 말랐습니까? 오늘 밤 주님의 명령을 듣고 억지로라도 기도의 입술을 떼십시오. 긍휼의 마음도 혹시 굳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내 감정이 메말랐을지라도 주님의 명령에 의지해서 사랑의 손을 내미십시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이 오늘 우리가 예배를 드리는 이유이며 우리가 말씀을 듣는 이유입니다. 우리는 내 결단력을 확인하려고 이 자리에 온 게 아닙니다. 내가 얼마나 결단력이 높은 사람인데 그거 확인하러 이 자리에 온 게 아니라니까요. 내밀라고 하시는 그 주권적인 주님의 말씀 앞에서 그 내 마비된 영혼을 내어놓을 때 수십 년 동안 여러분을 묶어왔던 영적인 그 무기력의 쇠사슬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생생한 능력이 여러분의 삶을 다시 요동치게 하는 겁니다. 아는 믿음의 껍데기를 깨고 오늘 밤 주님의 수레 위로 여러분의 전 생애를 던져넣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이 지난 수십 년간 흘린 눈물을 아십니다. 여러분의 치열했던 헌신과 수고를 단 하나도 잊지 않으십니다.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의 거울 앞에서 우리는 우리 자신을 정직하게 비춰볼 수 있어야 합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신앙의 연수가 깊어질수록 주님을 더 신뢰하는 법을 배우고 있는지 돌아봐야 한다니까요. 아니면 나도 모르게 주님을 잘 믿는 것처럼 포장하는 법에 노련해진 것은 아닙니까? 입술로는 뜨겁게 믿습니다를 외치고 있지만 정작 삶의 현장에서 줄 아래서 박수치는 구경꾼으로 머물러 있지는 않는지 보는 겁니다. 블론딘의 예화가 주는 진짜 충격은 이겁니다. 폭포 위를 걷는 사람의 실력을 보고 박수치는 것과 내 생명을 그 수레에 던지는 것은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다. 여러분, 그 수레에 탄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오늘 본문의 손 마른 사람처럼 내 마비된 현실을 뚫고 주님의 말씀에 의지해서 손을 내미는 구체적인 반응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내 감각으로는 손이 움직이지 않습니다. 내 경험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러나 내밀라고 하시는 그분의 권능을 믿고 마비된 의지를 뻗어내는 것, 그것이 진짜 믿음입니다. 주님은 도마에게 말씀하십니다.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이 말씀은 눈에 보이는 상황에 기대지 말라는 뜻이라고 했습니다. 내 형편과 내 기분에 속지 말라는 겁니다. 보이지 않지만 가장 확실한 말씀이라는 그 수레에 너 자신을 완전히 던져 넣으라는 창조주 하나님의 강력한 초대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복은 우리가 죽어서 그때 확인할 수 있는 그냥 막연한 영수증이 아니라 지금 당장 내 인생의 통제권을 주님께 양도를 하고 예수라는 수레에 올라탄 사람이 누릴 수 있는 생생한 하늘의 생명력입니다. 이제 여러분들은 노련한 신자라는 가면을 내려놓길 바랍니다. 성숙한 교인이라고 하는 그 포장지도 찢어버리십시오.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믿음이라는 단어 앞에 홀로 서서 지금 이 순간 주님의 수레 위로 여러분의 전생애를 던져 넣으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 이름을 힘입어서 마비되었던 영혼이 살아나고 영생의 기쁨이 요동치는 역사가 오늘 이 자리에서 누리시는, 그 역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같이 외치겠습니다. 제가 위에 있는 거 인도자 적은 거 있죠? 제가 하면 옆에 있는 거 여러분들 하시면 되는 겁니다. 두 줄밖에 안 됩니다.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아는 믿음에서, 구경꾼에서, 소리가 너무 작아요. <laughs> 전생애를 던져 넣어야 되는데 이 박수 치는 사람 같습니다. 아닙니다. 다시 한번 더 하겠습니다. 아는 믿음에서, 구경꾼에서, 예수 그리스도라는 은혜의 수레 안에서 참된 안식과 승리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한